성경에는 근심하라고 하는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근심할 필요가 없다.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다 하신다. 내일 일은 내일이 할 것이요. 내일 일은 내일 가서 네가 해라가 아니고 내일 일은 내일이 한다. 나하고는 상관없다는 이야기예요. 사람들이 그걸 모르냐 알잖아요. 고린도후서 칠 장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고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근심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한 가지 근심할 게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내가 카톡에 올렸습니다만 카톡방에 내일도 내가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늘 근심하고 경계하고 생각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을 이루는 근심. 그건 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예수를 믿는가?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다 그러는데 특히 미국에서 우리가 교회 한 번쯤 안 가본 사람 어디 있고 예수 믿는다 그러는데 믿느냐고 물어봤을 때 아, 나 절대 안 믿는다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은 오히려 찾기 힘들 거예요. 그냥 어떤 사람은 귀찮아서라도 예수 믿으세요 물어보면 예, 예, 예. 시끄러운 거 저리 가봐라 막 이런 식이야. 어쨌든 믿는다고 대답하는데 그 사람이 믿는 예수는 어떤 예수일까? 정말 성경에 대하여 어떤 절대성을 가지고 있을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잖아요. 성경이. 실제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오신 분이 그리스도고요. 또 지금 성령으로 역사하시고요. 우리가 내일도 감사할 수 있을까? 그거는 매일매일 우리가 기도 제목처럼 물어봐야 돼요. 오늘 분명한 감사가 넘친다. 그럼 내일도 가능해요. 그리고 영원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분명히 조건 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까? 그게 가장 먼저 우리가 풀어보아야 할 포인트고 키죠.
가끔 온라인 같은 데 보면 다이도르핀이라는 말이 나와요. 엔돌핀이라는 말을 요즘은 사람들이 잘 안 쓰는데 코로나 때문에 엔돌핀도 죽었는지 그 말 잘 안 써요. 사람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있을 때 엔돌핀 생긴다 그러잖아요. 이게 스트레스를 없애주고 심지어는 암세포까지 죽인다. 그 뭐 정확한 과학적이나 의학적 근거는 모르겠지만 다이도르핀은 뭐 엔돌핀보다 뭐 몇만 배가 더 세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요. 어쨌거나 말았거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마음, 웃음 치유나 눈물 치유에서도 알 수 있는 것. 그 감사는 치유도 되는 거거든요. 감사의 조건이 뭐냐면 감사를 통해서 무엇을 얻게 되는가 하면 감사라고 하는 그 단어에 대하여 조건이 뭘까요? 차고 넘치는 죠. 차고 넘쳐서 나오는 게 감사죠. 모자라는 데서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 감사의 원리가 차고 넘치는 것이거든요. 내용과 근본이 어디서 시작되냐 하면 생명에서 시작돼요. 생명이 없는 자는 감사가 당연히 없죠. 구원에서부터 시작되는 걸 보고 감사라 그래요. 생명이 뭐냐? 영원한 은혜다. 많이 웃거나 우는 방법으로 치유하는 거는 한국뿐만 아니고 독일이나 여러 나라에서 이미 시행되고 있잖아요. 눈물 치유, 웃음 치유. 내용을 들여다보면은요, 감정 변화를 통해서 신경, 정신, 이 모든 것들을 변화시켜 가지고 병을 낫게 한다는 그런 원리거든요. 실제로 임상 실험에서도 그거는 되고 있고요. 성경에서 특히 시편에서 감사라고 하는 조건에 대하여 찾아보면, 감사의 그 근본 내용을 찾아보면 원리가 땅을 물 위에 펴사, 펴신 이에게 감사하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면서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애굽 모든 악당들을 물에 파묻어 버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해를 낮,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리고 그 뒤에 항상 후렴이 뭐가 붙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잠깐 잠깐 그때 그 일을 해주셨으므로 감사한다는 게 아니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영원에 대한 감사예요. 잠시 변화된 감정의 변화, 잠깐 쾌락, 그런 거에서 나오는 것은 감사가 아닙니다.
영원히 변할 수 없는 감사를 깨달으면 당연히 치유도 되고 변화도 일어나고, 그 근본과 중심에 뭐가 있냐면 구원이라고 하는 위대한 내용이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단계는 구원에서부터, 구원이란 말이 곧 생명이라는 뜻이거든요. 영원한 생명에서부터 일어나는 걸 보고 감사라고 그래요. 그걸 노래하는 걸 보고 찬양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찬송가 부르잖아요. 찬송을 많이 부르면 분명히 병도 낫고 문제도 해결돼요. 진심으로 찬양을 많이 하면. 어저께인가 내가 카톡에 올렸잖아요. 우리 기도방에. 약을 그저께인가 받아왔는데 약을 다 찍어가지고 올렸어요. 그런데 어, 그 약이 하루에 내가 먹어야 되는 약을 영양제 빼고 치료약만 열 개가 넘어요. 열알이. 그러니까 이제 연배 좀 되는 분이 그랬잖아요. 목사님 약 너무 많이 드세요. 저도 그렇게 많이 먹었었는데 지금 세 알밖에 안 먹어요. 줄이려는 거지. 그러면서 내가 한편으로는 회개하는 부분이 뭐냐면, 아니 맨날 뭐 믿음으로 치료하고 뭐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러면서 지는 맨날 약 한 주먹씩 틀어먹고 양심에 엄청 찔리더라고. 근데 오늘부터 무조건 하고 어제, 어제부터 약은 줄이기는 줄일 거예요. 어떻게든지. 뭐 갑자기 안 먹으면은 또 불안하잖아, 그죠? 그만한 믿음이 없으니까 줄이면서 줄여도 되더라고. 어느 날 보니까. 진짜 믿음으로 되는 거를 조금씩이라도 실천해 나가지 않으면 결국은 세상과 타협하는 거잖아요. 세상 법칙대로 하는 대로. 나는 주변에서 그걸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거든요. 지금 저 나이가 많으신 분이지, 그분도 그 저기 마켓에서 경비하는 분이 그러는 거야. 아, 목사님 건강해 보이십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메디케어가 적용할 때가 됐는데 뭐 해라 뭐 해라 이야기한대 뭐 내시경도 하고 뭐도 안 한대 자기는. 아니 자기가 지금 나이가 육십이 넘고 칠십이 돼가는 판에 검사하면 당연히 뭐가 나올 거 아니냐 이거지. 안 한대 자기는 그냥. 근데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어 그걸. 아, 나도 지금부터는 이제 뭐 검사하라면 하지 말아야 되겠다. 살 만큼 살았는데 그걸 그걸 가지고 뭐 하고 뭐 복잡하게 일리가 있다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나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게 맞다면 당연히 우리가 너무 세상의 것에 기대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냐.
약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의사님, 의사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그러는 말도 있는데요. 저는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이라도 좀 해보자. 좀 하나님의 능력에 조금이라도 의지해보자. 그때 감사에 대한 따르는 나눔이라는 게 시작돼요. 대표적으로 전도는 나눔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게 차고 넘치는 것을 가지고 주는 걸 보고 전도라고 그래요. 나 살기도 바쁜데 무슨 전도를 합니까? 내가 죽겠는데, 내 청춘이 따가운데 전도가 되겠어요? 못하죠. 네, 대표적으로 베드로가 성전에 올라가면서 베드로와 요한이 하는 말이 뭐죠? 앉은뱅이에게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그랬어요. 돈은 한 푼도 안 주고 홈리스한테 야 가서 저 밑에 가서 빵 사 먹어라. 뭐 아니죠. 내게 있는 것을, 내가 금보다 은보다 귀한 것, 금이나 은으로 할 수 없는 것, 네가 지금 앉은뱅이라서 여기서 동냥하는 게 아니라 진짜 생명의 주인 되신 그분을 만나서 해결받아야 되는 것, 네 운명과 저주, 그 모든 것에서 해방되는 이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너에게 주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 뜻이거든요. 그게 나눔이에요. 나누어 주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우리가 어떻게 나누는지도 모르고 무엇을 나누는지도 모르고 감사, 찬양, 성령, 구원 이 영적인 부분을 설명할 때는요, 이런 나눔에 대한 게 이해가 돼야 돼요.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뭘 나누겠어요? 뭘 나누죠? 말로만 나누는 거죠. 그럼 말로. 하나도 못 나누는 거예요. 말로 나누는 거예요. 말로. 그러면서 다른 사람 보고는 믿음으로 지는 뭐 약 한 주먹씩 먹고 절대 기도 안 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니 시험 든 사람도 있잖아요. 맨날 믿음으로 그리스도 이러다가 쓰러져가지고 병원 가서 수술했다고 다시는 꼴도 보기 싫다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일리가 있다고 봐요. 나는 그 말에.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드리기까지 행동하는 믿음, 히브리서에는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행동하는 믿음. 야고보서에도 행함과 믿음에 대해서 네 믿음이 예수 믿습니까? 이러는데 아닌 말로 우리가 십일조로 그래 네 믿음 좀 한번 보자요. 내놔봐라요. 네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좀 구경 좀 시켜줘봐라. 어떡할 건데요? 거기서 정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나와 성경, 나와 하나님. 언약이라는 게 나에게 어떻게 적용되고 어떻게 나의 삶에 작동되는가. 나의 언약, 나의 그리스도, 나의 감사와 나의 찬양. 죽기 전에 한 번만 묵상하면 돼요. 그거를. 내 앞에 흐르는 언약의 강. 내가 바라보는 나의 하늘에 구원의 감격이 있고 은혜의 강이 내 앞에 흐르고 있는가. 그리고 언제라도 누구에게라도 보여줄 수 있는가. 나누고 자랑할 수 있는가. 아주 오래전에 읽었던 어떤 에세이가 생각이 납니다. 오늘 밤에 주님 오시면 내가 늘 읽고 있던 책을 소개하고, 아주 오래전 거니까요. 내 노트에 메모된 내용을 보여주고 내가 자주 가는 곳에 모시고 가고 내가 잘 먹는 것을 함께 먹고, 대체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어느 날 허무가 몰려오고 우울증이 몰려올 때 간단하고 당연하게 우리가 나를 곤고하게 하는 이 더러운 흑암의 세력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당당하게. 언제부터인가 우리가 가장 이런 기초적인 거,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언제부터인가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것을 우습게 생각하면서 살게 되었어요. 언제라도 누구에게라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 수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특히 나이 들어가면서, 세월 지나가면서 무력감. 세상의 일이야 그냥 지나가면 되죠. 뭐. 에이, 그러거나 말거나. 그런데요, 영적으로 포기하고 살도록 만드는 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거는 아무도 못하는 거야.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냥 포기하게 만드는 거야. 세상에 대하여 항복하게 만드는 거야. 그게 사탄의 전략입니다. 처음도 나중도 감사로 되는 거야. 아브라함의 감사가 아니고요. 욥이 찬양한 그 찬양이 아니고요. 그런 교과서적인 찬양이 나의 감사와 나의 찬양을 찾아야 돼요. 나 비록 연약하지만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다. 찬양이 되어져야죠. 당연히 모든 것들이 그 은혜의 강가에 뛰어들어가는 순간 새롭게 되고 씻겨지고 그걸 발견하는 걸 보고 말씀의 방법, 바탕 위에서 드리는 감사의 기도. 오늘 우리가 보았던 빌립보서는 특히 에베소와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서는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해서 보낸 옥중서신이라고 하죠. 감옥에 있는 사람이 그 네 개 서신서에 가장 많은 기쁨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기뻐하라. 내가 주 안에서 말하노니 기뻐하라. 다시 말하는데 기뻐하라. 나는 감옥에 있지만 기뻐한다. 너희는 바깥에서 기뻐하지 못할 이유가 뭐냐? 기뻐하라. 여기 바울이 말하는 기쁨이 뭡니까? 뭐가 생겨서 그래요? 드디어 이번 일을 성공해서 하는 기쁨입니까? 그 감사인가요? 심지어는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서 내가 전제로 드릴지라도, 전제라고 하는 것은 뭐냐? 불로 태워서 드리는 제사 위에 마지막으로 붓는 술, 그런 걸 전제라고 그래요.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우리가 아침에 저녁에 한 번씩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고민해 봐야 됩니다. 뭘요? 내일도 찬양할 수 있을까? 그 간단한 기도가 나의 신앙을 분명하게 할 것이고 내 삶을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내일도, 그 말은 영원히 나는 감사할 수 있을까? 우리 신년 처음 메시지에 샘솟는 끊이지 않는 그 감사를 멈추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는 내일도 감사할 수 있을까? 그 말의 대답은 있다입니다. 결고, 결코 멈출 수 없는 찬양의 사람인 것을 확인시켜 드리는 바입니다.